안녕하세요, 듬직입니다. 회원의 요청으로 중거리 크로스 되는 그런 스쿼드 고민을 해봤거든요. 딱 떠오르는 팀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오백조 독일 올스타입니다. 인기 차트에 있는 클라인딘스트도 있고 중원에 베켄, 마테우스, 키미, 슈슈 등등 거의 뭐 만능 팀인데 안 쓸 이유가 없죠. 먼저 키퍼는 케빈 트라프입니다. 독일 키퍼는 늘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좋아야 할 것 같은 노이어 성능이 그렇게 좋다는 평은 아니라서요. 그래서 울라이 같은 선수도 써봤지만 결국 애매하다는 결론만 나잖아요. 그런데 요즘 트라프는 평이 좋더라고요. 물론 일 티어 성능은 아니겠지만 독일에서만큼은 일 티어이지 않을까. 먼저 수비는 슐로터베크와 은메차입니다. 독일뿐만 아니라 돌문에서도 쓰이는 정말 꿀같은 조합이라고 보거든요. 먼저 슐로터백은 호평이 정말 많아요. 오히려 뤼디거보다 가성비가 좋다 보니 더 필수적으로 쓰이는 수비수고요. 몸싸움이 약할 것 같은데 나름 강하고, 느릴 것 같은데 느리지 않고, 수비 성능은 당연히 좋고 무조건 한 자리 넣어보시면 좋겠고요. 짝이 조금 고민이긴 한데 일단 은메차를 넣어봤고요. 본 포지션이 수미로 되어 있는데 수비에서 훨씬 좋다는 평이 많아요. 이 피지컬에 역동작이 없기도 하고 빠른 속도에 수비까지 잘하니까 말 그대로 꿀 선수라고 보거든요. 오버롤이 조금 낮은 거 제외하면 단점이 거의 없는 게 아닐까. 아니면 비세크도 추천드리거든요. 오히려 인기 차트에 들어있는 픽인데 약간 슐로터백하고 스타일이 비슷하지 않을까. 성능 픽인 건 확실하니 한번 고민해보셔요. 풀백은 라움과 바이저입니다. 라움은 왼쪽 풀백 일 티어라고 생각해요. 손게임뿐 아니라 감모에서도 좋다더라고요. 속도랑 수비, 오버래핑 좋은 건 아실 테고 무엇보다 크로스가 정말 좋으니 꼭 써보시고요. 오른쪽은 고민하다가 바이저 넣어봤어요. 공수 밸런스가 좋은 성능 픽 중 하나인데 수비보다는 공격이 조금 더 좋다고 보고요. 윙어로 쓰기엔 슛 능력이 안 좋다 보니 딱 풀백으로 쓰기에 좋겠더라고요. 심지어 양발이거든요. 아니면 조금 더 수비에 특화된 선수로는 펠릭스도 정말 강추드려요. 사실 풀터백으로도 쓰일 만큼 수비 성능 하나는 보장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선수를 풀백에 둔다면 당연히 든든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어서 행복한 고민의 연속인 중원입니다. 마테우스와 베켄바워를 넣어봤는데요. 이 둘 다 양발의 활동량 그리고 중거리, 공격과 수비 모두 만능인 일 티어 선수들이죠. 에프씨온라인 통틀어 제일 좋은 중원인 것 같아요. 이외에도 키미나 슈슈도 말도 안 되게 좋고요. 피지컬이 중요하면 고레츠카도 강추드려요. 아무튼 행복한 고민 좀 해보시면 좋겠네요. 이제 이 팀의 재미를 책임질 공격진입니다. 먼저 공미는 운다브입니다. 보통은 무시알라를 쓰긴 하거든요. 그런데 침투나 체감을 조금 포기하고 슛으로 확실하게 가져가신다면 운다브도 정말 강추드리거든요. 약간 독일의 루니 같다는 평이 많고요. 공미 자리에서는 슛 기회가 많다 보니 운다브로 슛 차는 재미가 분명하지 않을까. 이어서 윙어로는 로이스와 람입니다. 로이스는 피지컬 때문에 이슈가 되긴 하지만 이외에는 굳이 단점을 찾지 않아도 될 듯해요. 우선 양발이기도 하고 체감이나 슛, 드리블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나브리 같은 선수 쓸 게 아니라면 로이스가 제일 좋은 픽일 것 같아요. 반대편 람은 이미 검증이 된 성능 선수죠. 다른 시즌은 정말 애매하다고 해도 그루 시즌만큼은 가성비 최고라고 봐요. 특히 슛이 되는 시즌이다 보니까 수비 자리 말고 윙에서도 충분하거든요. 아예 고자본 되기 전에는 이거면 될 듯해요. 마지막 원톱은 클라인딘스트입니다. 데이터 센터 인기 순위에 빠지지 않는 이미 성능으로 유명한 원톱이죠. 독일이 성능 픽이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요.
원톱 타겟터가 갖춰야 할 모든 걸 갖췄고요. 성능은 의심하지 말고 시즌 고민만 하면 돼요. 이 시즌 금카를 쓰고 아크로바틱을 달지 아니면 토츠 시즌 고강을 써야 하는지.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이 시즌 금카가 제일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네요. 완성된 스쿼드고요. 멈춰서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듬직이 구독하면 절대 후회 안 한다고요.